임신 중 공황장애, 우울증 약물 복용. 공황장애는 특별한 이유 없이 예상치 못하게 나타나는 극단적인 불안장애입니다. 공황발작을 일으켜 심장이 터지도록 빨리 뛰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땀이 많아지고 죽을 것 같은 증상을 동반합니다. 만약 치료하지 않는 경우 저체중아와 조산 위험이 2배 정도 증가합니다. 증상에 따라 약물 치료가 필요하며 알프라졸람, 클로나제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들 약물이 기형 발생을 증가시킨다는 보고는 없지만 출산 후 아기가 금단 증상으로 젖을 잘 빨지 않거나 떠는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임신 중 우울증도 치료하지 않으면 재발할 가능성이 높으며 자연유산, 조산, 저체중아, 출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임의로 약을 중단하면 안 되며 적극적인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. 주로는 스로리스계 약물이 효과적인 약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우울증 치료를 위해 사용되는 약물로는 프로작, 파록세틴, 서트랄린, 에스시탈로프람 등이 포함됩니다. 이들 약물 중 파록세틴은 심실중격결손증 같은 심장기형률을 높일 수 있어서 임신 중기 정밀 초음파가 필요합니다. 신생아의 지속성 폐성고혈압 발생 증가와 관련될 수 있으며 신생아 집중치료실이 있는 병원에서 출산을 권장합니다. 임신 말기에 이들 약물에 노출되는 경우 출산 후 모유 수유를 적극적으로 하여 신생아에게 나타나는 금단 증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